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딱히 즐거운 일은 아니다만.
죽여! 건이 형 죽여!
어차피 아펠리오스는 대회 잘 나올 일이 없겠지만.
해야 돼가지고.
자, 바드 이속이죠 지금.
치속 일부러 들었는 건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유나라 룬 같은데?
시우야, 일요일에 딕디 편의점에서 볼 수 있는 거지? 이응.
아, 그럼요.
노동은 그 자체로 보상이지.
잘하네.
알리 바드는 이제 보통 바드가 좀 게임하기가 편하죠. 알리가 좀 약간 더 편이라고.
바로 그거야.
뭐야 이거. 얘 배려 없는데 이걸 풀을 못 빼?
집 가야겠네요. 에이밍 시집.
퍼스트 블러드.
예상.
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What the fuck? 빨리 쫓아가요. 오케이, 도망가.
보막 끝날 때.
딱 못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.
아, 라인 당기고 싶은데. 평.
저 게으른 나무들 좀 봐.
듣고가 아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망한 것 같으면 개추
더블 킬.
걸?
가야지?
걸? 아, 치속럼블 무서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잘한다.
와, 이거 안 되나 이거?
이게 너구리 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 해야지.
탑핑. 대포 저 타키엄 1킬이요. 이상한 애가 왔어요.
아, 오늘 때문에 말렸네. 원래 집 갔어야 했었는데.
가만히 좀 있어봐.
클레드 딜버프 먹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개 아파, 씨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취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 썼는데.
모든 건 녹여야 제맛.
이렇게 잘하지, 이 사람. 안 맞은 것 같은데. 아닌가? 맞네.
아, 이 사람 왜 집을 안 가는 거야?
아! 풀 써야겠다.
좀 배웠겠지?
나 이러면 널 버릴 수밖에 없어.
공 없나? 레벨업. 미드가 개털었는데.
어, 쉣. 얘부터 때려보지 않을래, 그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쉣!
아이씨. 열받네. 말이 안 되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한땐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.
아, 이거 어디로 갔더라?
노력은 가상했고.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안 이랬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좀 일반인인가? Q 있잖아.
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이 킬 먹는다잉. 어, 뭐야, 저기 원컴이야? 사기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빼면서 이러.
야, 그걸 텔 탄다고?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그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 드세요.
진짜 게임 너무 아쉽다 저거.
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.
근데 살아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딱히 즐거운 일은 아니다만.
죽여! 건이 형 죽여.
너네 둘 다 죽였다.
아씨. 개빠른데, 야. 잡을 것 같은데.
기대도 안 했지만 강바람을 쐬는 중.
<laughs>
뛰고 있습니다.
아, 오로라 때문에 나도 죽었다.
아, 공업도 가기 싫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야, 나쁘지 않은데?
바텀웨이브 개몰죠.
What? Ultimate?
맑은 소리를 내겠군.
스톤 될 때 그냥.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내가 템 잘못 가고 있었네.
기대도 안 했지만 강바람을 쏘.
아, 아니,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에서 연기를 만들었는데
아, 시우 죽여야지.
와줘.
희한한 경험이었지.
와봐, 난 죽어.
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내 수염이 가는 거 보이나?
건이 형, 일로 와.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응, 그래.
아니, 왜 나한테 이러. 아니, 진짜. 아니, 빼, 못 이겨. 아니, 진짜. 제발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왜 이렇게 아프냐, 근데 럼블. 아니, 저 쿨감이 말이 안 되네, 그냥.
뭐야 이거. 야, 때려 때려.
뭘 해도
뭐해
아니,
시간 낭비야.
때려.
그만 가.
존나 때려 그냥.
다 죽겠다.
야 빨렸어 빨렸어. 야 때려줘.
뭐야, 어떻게 잡았어.
응징해줘.
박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공 죽여.
형 너무 무서운 거 아닌 것 같은데?
아씨.
얘들 앞라인 때려야 돼 앞라인.
자야 왜 이렇게 세?
얘 배리어 있는 것 같아. 그렇지. 그래 서포트한테 바위궁 쓰면 이겨야지. 아 근데 바위궁 쓰는 거 보였으면은 나한테 궁이든 프리든 쓸 텐데 안 보였네 이거.
무서운데, 자야. 아, 나 란두인 가스 됐다고. 얘가 왜 바텀, 아, 롤의 신인가?
그게 다야?
예.
소환사 한 명 게임을.
아무런 의미 없다.
시우가 못했네. 오른으로 캐리했어야지. 내가 오른 했으면 캐리했다 이거.
뭐라고?